단돈 몇천 원에 불과한 이 노란색 젤리. 많은 사람들이 바세린을 기미, 주름, 그리고 극강의 보습을 위한 만병통치약처럼 사용합니다. 유명 연예인이 자신의 피부 비결로 꼽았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바세린은 그야말로 가성비 홈케어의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바세린에 대한 끔찍한 경고도 존재합니다. 바세린을 잘못 사용했다가 오히려 피부가 완전히 뒤집어졌다는 후기부터 심지어 이것이 발암물질이라는 치명적인 논란까지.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우리가 매일 밤 무심코 바르던 이 바세린이 사실은 최악의 경우 피부를 망가뜨릴 수 있는 독이 될 수도 혹은 최고의 효과를 내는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150년 역사를 가진 바세린을 둘러싼 거대한 오해와 진실을 파헤치고 피부과학의 원리에 입각하여 그 효과를 300% 끌어올리는 놀라운 사용법을 추적해봅니다. 바세린의 역사는 1859년 미국 펜실베이니아의 한 석유 시추 현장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22살의 젊은 화학자 로버트 치스브로는 시추 기계 펌프에 낀 정체불명의 찌꺼기에 주목했습니다. 인부들은 이 끈적한 로드 왁스가 상처나 화상의 놀라운 치유력을 보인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치즈브로는 이 왁스를 연구실로 가져와 수개월간의 정제 과정을 거쳤고 마침내 맑고 투명한 젤리를 추출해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는 이 새로운 물질의 효능을 증명하기 위해 자신의 피부에 직접 상처를 내고 불로 지진 뒤 이 젤리를 바르는 충격적인 실험을 감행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상처는 덧나지 않고 빠르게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이 물질에 독일어로 물을 뜻하는 바서와 그리스어로 오일을 뜻하는 엘라이온을 결합하여 바세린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바세린은 출시되자마자 기적의 젤리로 불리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지난 150년간 전 세계 가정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석유 찌꺼기에서 태어났다는 태생적 한계는 훗날 거대한 논란의 불씨가 됩니다. 바세린을 둘러싼 가장 치명적이고 오래된 오해는 바로 발암물질 논란입니다. 석유에서 추출한 성분이라는 점 때문에 정제 과정에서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와 같은 발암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입니다. 실제로 유럽연합은 이러한 불순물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는 특정 등급의 페트롤라툼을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엄격하게 규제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용하는 바세린은 정말 위험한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정제 등급에 있습니다. 우리가 약국이나 상점에서 구매하는 바세린 브랜드의 제품이나 의약품 및 화장품에 사용되는 백색 페트롤라툼은 이 발암물질을 포함한 모든 불순물이 완벽하게 제거된 고도로 정제된 성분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FDA는 이 백색 페트롤라툼을 일반 의약품 피부 보호제로 공식 승인했으며 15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그 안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즉, 공업용으로 사용되는 저급 페트롤라툼과 우리가 피부에 바르는 화장품 등급의 페트롤라툼은 완전히 다른 물질입니다. 물론 일부 저가형 제품이나 출처가 불분명한 제품의 경우 정제도를 신뢰하기 어려울 수 있으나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는 한 발암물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다면 바세린은 정확히 어떤 원리로 우리 피부에 착용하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바세린을 수분 크림의 일종으로 오해하지만 이는 과학적으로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바세린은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처럼 공기 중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습윤제가 아닙니다. 또한 세라마이드처럼 피부 지질층 사이를 채우는 연화제도 아닙니다. 바세린의 핵심 기능은 바로 밀폐제입니다. 즉, 피부에 물리적인 막을 씌우는 것입니다. 우리 피부는 끊임없이 수분을 공기 중으로 증발시키는데 이를 경피 수분 손실이라고 부릅니다. 피부 장벽이 손상되면 이 수분 손실량이 급격히 증가하고 피부는 건조해지며 노화가 가속됩니다. 2017년 임상미용 및 연구 피부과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를 포함한 다수의 연구에 따르면 바세린 페트롤라툼은 현존하는 성분 중 가장 강력한 밀폐제입니다. 연구 결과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도포되었을 때 경피 수분 손실을 무려 98% 이상 감소시켰습니다. 이는 라놀린이나 미네랄 오일 같은 다른 성분들이 고작 20에서 30%의 수분 손실만을 막아낸 것과 비교하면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1992년 미국 피부과학회지에 발표된 랜드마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바세린은 단순히 피부 위에 랩을 씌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연구팀이 손상된 피부에 바세린을 도포한 결과 바세린의 입자가 각질층의 틈새 사이로 스며들어 무너진 지질 장벽의 구조 자체를 복원하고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는 속도를 가속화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즉, 바세린은 수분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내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지 못하게 막아주고 동시에 피부 장벽이 스스로 재생할 시간을 벌어주는 최강의 보호막인 셈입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98%의 밀폐력은 바세린을 잘못 사용할 경우 피부를 망가뜨리는 양날의 검이 됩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시중에 떠도는 특정 시너지 팁들이 오히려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첫째, 주름 개선의 왕, 레티놀과의 조합입니다. 레티놀 크림을 바른 뒤 그 위에 바세린을 덧바르면 효과가 배가 된다는 팁이 있습니다.
원리 자체는 맞습니다. 바세린의 강력한 밀폐력이 레티놀 성분이 피부 속으로 더 깊이 그리고 더 많이 흡수되도록 가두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레티놀은 그 자체로도 자극감이 강한 성분입니다. 평소 레티놀에 잘 적응했던 피부라도 바세린으로 인해 흡수율이 비정상적으로 증폭되면 피부가 이를 감당하지 못하고 심각한 자극성 피부염이나 화끈거림 탈각 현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값비싼 재생 크림을 바르고 바세린을 덮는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둘째, 피부 pH를 맞춘다는 사과 식초 조합입니다. 우리 피부는 약산성일 때 가장 건강합니다. 알칼리성인 물과 식초를 10대1로 섞어 피부에 바른 뒤 바세린으로 덮어주면 피부가 약산성으로 유지된다는 속설입니다. 이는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될 위험한 민간요법입니다. 아무리 희석했더라도 산에서도 성분인 식초를 피부에 바르고 그 위를 바세린으로 밀폐하는 것은 인위적인 화학적 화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부 장벽은 더욱 손상되고 극도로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지성 피부와 여드름 피부의 사용입니다. 바세린 자체는 모공을 막지 않는 non-comedogenic 성분으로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즉, 바세린 자체가 여드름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바세린이 피부 위에 남아있는 피지, 노폐물, 그리고 여드름균까지 함께 밀폐시킨다는 점입니다. 특히 유분이 많은 T존이나 코이나 여드름이 진행 중인 부위에 바세린을 도포하면 모공 속에서 여드름균이 증식하기 완벽한 환경이 조성되어 트러블이 폭발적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 넷째, 비판텐 연고와의 조합입니다. 덱스판테놀 성분은 피부 재생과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피부과에서도 널리 사용됩니다. 이 성분 역시 바세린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증폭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17년 독일에서 진행된 레이저 시술 후 상처 회복 연구에 따르면 덱스판테놀 단독 사용이 바세린 단독 사용보다 상처 치유 속도가 더 빨랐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는 덱스판테놀 자체가 이미 충분한 보습 및 장벽 회복 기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이 조합은 앞선 레티놀의 경우처럼 불필요한 자극을 유발할 가능성이 존재하므로 극도로 건조하거나 손상된 부위에 국소적으로 테스트하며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바세린을 약으로 사용하는 진짜 처방전은 무엇일까요? 핵심은 바세린의 역할을 보호막으로 한정하고 정확한 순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피부과 전문의들이 권장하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바세린 사용법 3단계입니다. 1단계 완벽한 세안이 가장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바세린은 깨끗한 피부 위에 발라야 합니다. 메이크업 잔여물, 피지, 먼지 등이 남은 상태에서 바세린을 덮는 것은 세균을 배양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자극 클렌저로 꼼꼼하지만 부드럽게 세안을 마칩니다. 2단계 수분과 영양 공급. 습윤제와 연화제. 바세린 자체에는 수분이 없습니다. 따라서 보호막을 치기 전에 피부 속에 수분을 가득 채워 넣어야 합니다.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등 습윤제가 포함된 토너나 세럼을 발라 수분을 끌어당깁니다. 그 다음 세라마이드, 판테놀 등 연화제 성분이 포함된 보습 크림을 발라 1차적인 장벽을 채워줍니다. 3단계 밀폐 슬러깅. 모든 기초 케어가 끝나고 피부가 살짝 촉촉한 상태일 때 바세린을 바릅니다. 이때 사용량은 얼굴 전체의 쌀 한 톨에서 콩알 크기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손바닥에 바세린을 덜어 체온으로 살짝 녹인 뒤 얼굴 전체를 지그시 감싸듯 얇게 코팅합니다. 문지르는 것이 아니라 막을 씌운다는 느낌으로 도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방법은 매일 밤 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 장벽이 무너졌다고 느끼거나 극심한 건조함이 느껴질 때 주 12회 스페셜 케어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이 방법은 건성 피부, 아토피 피부염 혹은 피부과 시술 후 극도로 예민해진 사람에게는 절대 권장되지 않습니다. 또한 T존은 피하고 건조한 U존 뺨과 턱에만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물론 바세린의 가장 확실한 사용처는 따로 있습니다. 겨울철 논바닥처럼 갈라지는 발뒤꿈치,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는 팔꿈치와 무릎, 그리고 주름지기 쉬운 목입니다. 이 부위는 피지선이 적어 유분이 부족하므로 샤워 후 물기가 살짝 남았을 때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면 그 어떤 고가의 바디크림보다 뛰어난 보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50년 전 석유 시추공에서 우연히 발견된 이 끈적한 젤리는 치명적인 발암물질이라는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은 우리에게 분명한 답을 줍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고도로 정제된 바세린은 피부의 수분 증발을 98%까지 막아내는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보호막입니다. 바세린은 스스로 빛을 내는 수분이 아니라 내 피부 본연의 수분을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이것은 값비싼 성분을 피부에 밀어넣는 도구가 아니라 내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벌어주는 치유의 막입니다. 저렴하다는 이유로 그 가치를 평가절하했던 바세린, 그 과학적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할 때 바세린은 수십만 원의 화장품이 주지 못했던 가장 근본적인 피부의 평온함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주권을 되찾는 현명한 선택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